고산병약. 와.
Ok, my friend.
지금 제가 온 곳이 비니쿤가라는 곳입니다. 이게 한국인들한테 Rainbow Mountain이라고 불리는 곳이고 한 1시간 45분, 즉 3km 정도 올라가면은 하나의 많은 좀 봉우리 같은 게 나오는데 rainbow 색깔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서 Rainbow Mountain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가 고도가 5000m가 넘어가지고 엄청 힘들다고 해요. 근데 뭐 저는 뭐 그렇게 겁나진 않은데 걱정은 되긴 하네요. 여기 보면은 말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게 고도가 높아서 올라가기 힘들기 때문에 말을 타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저는 강하니까 말을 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햇빛이 너무 심해서 선크림은 안 될 것 같아. 이 정도면 거의 엄홍길 대장 포스. 어제 비가 왔는데 여기는 고도가 높아가지고 다 눈으로 왔나 보네. 보면은 사방이 눈 천지입니다. 아, 약간 백설기가 됐네요. 근데 지금 정상도 장담할 수가 없는 게 이게 눈이 오면은 그 Rainbow Mountain의 의미가 없어집니다. 모르겠네요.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솔직히 요즘 들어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지긴 해서 고산병 걱정이 살짝 되긴 합니다. 마추픽추에 갔다 와서 급성 장염하고 흡혈파리를 물려와가지고. 아, 잠깐 저기요, 뭐 말을 타세요 처음부터.
말 타는 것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아니 좀 그래도 올라간다며요.
아, 머리 아파가지고.
저거 말 타고 올라가는 게 80솔입니다. 80솔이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한 25,000원. 저는 제 다리가 말벅지이기 때문에 제 말벅지를 이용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한 3분의 1쯤 온 것 같은데 3분의 1은 엄청 쉬웠고 지금부터 이제 오르막길 시작입니다. 조금 힘들겠죠? 그래도 고도가 높다고 느껴지는 게 몇 마디 안 하는데도 계속 숨이 찹니다. 이렇게 중간중간마다 말을 타라고 유혹을 합니다. 아, 근데 이 사람 심리가 계속 말을 타고 가는 사람들을 보니까 타고 싶어지기는 하네. Hola hola.
Hola, hola, Coca-Cola.
거가 <laughs> 유튜버?
Anda YouTube. Hola, hola.
Hola hola.
Coca-Cola.
이제 1km 남았습니다. 1km. 한 20분이면 올라갈 것 같은데 마이 구간 20분이라는 소리를 듣긴 했는데 맞긴 맞나 보네요. 어제 신발 1,500원 주고 빨래 맡겨서 새 신발 됐는데 다시 맡겨야겠네. 힘들게 올라간 만큼 위에 진짜 Rainbow Mountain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이렇게 지쳐서 1km 남았는데 말 타는 사람도 있습니다. 부럽다. 아 힘들어. 저기가 도착 지점인데 얼마 안 남았다. Let's go. 아휴, 개밌대 개밌대.
말 타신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깝지 않습니다. 아깝지 않고 꼭 타시고요. 비니쿤카 못 볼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1시간 꿀 빨다가 한 10분 올라오신 기분.
욕해도 돼요?
예.
된다.
<laughs> Is it good? Rainbow?
Half snow, half.
Snow half and rainbow half? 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두근, 두근, 두근. 샤랄라랄라 라랄라라. 엥? 야, 이게 뭐야? 이게 무슨 rainbow야? 아, 웬만하면 실망 안 하는데, 아, 이거는 너무 실망스러운데? 그래도 전부 흰색이 아니라 불행 중에 다행이긴 한데 이건 rainbow가 아니잖아. 좀 더 올라가 보자. 밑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알파카. 야, 너 죽었냐? 너 죽은겨? 눈을 떠. 하긴 나도 죽겠는데. 소감 한마디. 비니쿤카.
저는 좀 적응하고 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쿠스코 오자마자 오니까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아, 바로 5200m는 빡세다.
네, 저는 다른 데 좀 있다가 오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아, 인정. 인정, 인정.
와.
저기 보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rainbow긴 합니다. 다 어두운 rainbow지만 원래 여기 전체가 rainbow인데 다 눈으로 덮여 있어가지고 아, 진짜 아쉽네. 오케이, 안 딱딱해?
응, 딱딱해.
꽈배기 존맛. 예이. 그래도 지금 조금씩 눈이 녹고 있어가지고 조금 조금씩 색깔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내려가야 될 때가 됐구만. 아까보다 이쁘긴 하네. 확실히 눈이 녹으니까 색깔이 이뻐지네요. 그래, 요 정도는 돼야지. 응? 그래야 rainbow라고 할 수 있지. 확실히 찍은 사진들은 날씨가 엄청 좋고 또 보정빨 같습니다. 그 정도로까지 rainbow는 아니고 그냥 요 언덕을 이루는 색들이 엄청 여러 가지긴 하네요. 뭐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와, 여기 원래 다 눈이었는데 눈이 다 녹았네. 원래 다 눈이었거든 아까. 날씨가 좋으니까 눈이 녹는구만. 남미 여행은 힘들수록 재밌는 것 같습니다. 진흙도 밟고 추워서 떨기도 하고 더워서 얼굴 타기도 하고 그런 맛이 있는 게 남미 여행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여기 말들 복지가 괜찮네. 풀 뜯어 먹으면서 쉬네요. 드디어 다 내려왔습니다. 와, You did it!
Vamos tomar una foto.
그렇지. <laughs>
Muy bien.
You're my caffeine in the morning. Got me feeling like I'm on top of the world.